이게 좀 어렵습니다. 이게 해마다 꾸준히 나왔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나오다가 지금은 물어보죠. 영아기 땐 신뢰감 대 불신감, 유아기 때는 배변 활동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율성과 수치심, 의심이 들어간다. 왜요? 수치심은 왜 들어갈까요? 배변을 할 때 남들한테 앞에서 하는 거는 수치하, 지금 꺼림직하다. 이걸 느끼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주요 개념이 있는데요. 그다음 아니마와 아니무스. 이것도 개념을 헷갈리네. 저도 헷갈려요, 이거. 왜? 지금 보면 이해가 되는데 나중에 또 보다가 보면 이게 이거였나 저거였나 왜? 헷갈립니다. 아니마는 어, 여성성이 나오는 거고 아니무스는 남성성이다. 이것만 이제 숙지하시면 되고, 연구윤리는 어, 이게 잘 나오다가 요즘 안 나오는데 자주 나옵니다. 연구윤리가. 중요한 거 있죠? 공익적 가치가 크더라도 연구윤리 예외로는 인정되지 않는다. 보가적서 척, 사회적 거리 척도는 다른 시험에서도 나오긴 하는데 일단 봅시다. 자, 인종적 편견의 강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했다. 그래서 집단 간의 심리적 거리감을 측정하는데 적당하구나. 얘도 누적 척도구나. 질문은 추궁이나 공격받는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왜라는 질문 하지 말아라 이런 게 계속 나오는데, 왜 그랬어요? 왜 그렇게 행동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거 안 좋다 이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뭘까요? 다른 사람들 그렇게 생각할까요? 이렇게 물어봐야죠. 어, 전문적 관계의 기본 원칙, 리스펙 나오죠. 의도적인 감정 표현. 클라이언트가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억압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 클라이언트가 우울, 우울해서 울고 싶어요. 근데 꽉 참고 있어요. 울어도 괜찮아요. 어, 감정을 그렇게 너무 억누르지 마세요. 이런 개념이죠.
자, 다양한 해결 중심 모델에서 다양한 질문 기법이 있다. 관계성 질문은 중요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의 시각에서 클라이언트 보게 한다. 즉 제삼자 입장에서 보게 하는 거죠. 제삼자. 외부에서 저를 보게 하는 겁니다. 외부에서 저를, 나를 보게 한다. 이게 관계성 질문이다. 다른 분들도 그렇게 생각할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경계 만들기는 일부러 만드는 겁니다. 가족 간에 적절한 위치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경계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 경계선을 강화시켜서 어, 개인의 독립성, 자아, 어, 자아 분화를 돕는 거죠. 길버트 및 스펙터는 요즘 잘 나오는 겁니다. 뭐 이 회에 걸쳐서 쭉쭉 나왔지만 대부분 시험은 어, 요, 이 사람이 얘기했을 때 지역사회랑 기능이 뭐가 있냐, 어, 생산, 분배, 소비 기능이 있다, 사회화 기능이 있더라, 사회적 통제 기능이 있더라, 사회적 통합 기능이 있더라, 상부상조 기능이 있다. 요 내용을 일단 숙지하시고, 시험에서는 이렇게 잘 나오는 경우 이것도 숙지하셔야 돼요. 지역사회 보장계획은 어, 여기는 사회보장급여법이죠. 문제에서는 이게 이렇게 나올 확률이 더 커요. 사회보장급여 이용 제공. 요 법률 명칭을 다 쓰고 나서 뭐 내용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사 년마다 아까 사회복지사업법에서는 지역사회복지 계획이었지만 여기서는 지역사회 보장계획이다. 보장계획. 매년 매년 시행계획을 수립하는구나. 에스핑 앤더슨의 복지국가 유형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기준이 있어요. 탈상품화와 계층화다. 탈상품화는 노동을 하지 않아도 먹고 살만한 거, 계층화는 빈부의 격차. 외부 효과는 요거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의도하지 않게 제삼자에게 편익이나 불이익이에요. 이거 외부 효과다. 그래서 정의 외부 효과는 국가가 주로 하죠. 왜? 시장성이 없으니까 민간이 안 들어와요. 타인한테 나와 의도와 관계없이 타인한테 혜택을 주는데 혜택을 주면 배가 아프잖아요. 어, 내 돈 들였는데 왜 쟤네가 행복해야 돼? 그러면 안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때 국가가 나선다. 자주 나왔던 건 뭐냐면 사회복지 행정, 사회복지 조직의 특성인데요. 특성. 이게 이제 여기서 하나만 보시면 말고 이 내용이 계속 전체에 영향을 주니까 요 지문 하나하나 다 보셔야 돼요. 어, 객관적인 증명이 어려워요. 그 결과에 대해서. 상담 몇 번 했다 이런 거밖에 안 되다 보니까 객관적 그 증명이 굉장히 어렵더라. 그리고 이천 년대 이후는 어떻게 됐냐? 동주민센터 됐고 이천십 년에 중요했던 게 사통망, 사회복지통합관리망이 이때 개설, 개설됐고 복지허브화 사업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지금은 행정복지센터죠. 거기서 이제 복, 복지 분야도 같이 겸임해서 한다. 그 다음에 지역사회 통합 돌봄 기, 기본계획이 이천십팔 년에. 그 다음에 요거 헌법 삼십사 조 이 내용 다 숙지해야 됩니다. 요거는. 요거 그대로 지문 넣은 겁니다. 사회보장, 사회복지. 요거 그대로 외우셔야 돼요. 법률에 정하는 바에 따라 뭐 보호를 받는다. 실태조사, 실태조사 쭉 나오죠. 삼 년마다 한다. 일반적으로 실태조사는 삼 년이에요. 말 없으면. 아니야, 실태조사 삼 년이구나. 그런데 요 세 개는 오 년 단위로 하네. 그래서 삼월 외우신 것, 어느 기간이 삼 년 그거보다 차라리 아, 특이하게 오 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있구나. 얘 외우시는 게 더 편하죠.